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TV 고성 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곧 감성돔 이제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뭐 감성돔을 낚는 방법으로는 뭐 여러가지 뭐 장르가 있습니다. 뭐 원투 낚시도 있고, 그리고 또 찌를 이용한 찌낚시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카고를 이용한 뭐 카고 낚시도 있는데, 특별한 기술이 없이 그나마 이제 확률이 좀 높은 낚시로 카고 낚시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카고 낚시에서 이 뭐 좀 큰 사이즈의 대물 감성돔이 좀 낮게 올라오다 보니까 카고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 카고 낚시를 주로 하는 곳은 수심이 좀 깊고, 물빨이 좀 센 곳, 찌낚시로 이제 하기가 힘든 곳, 이런 곳에는 이제 카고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카고 낚시에 대해서 뭐 기본적으로 필요한 장비와 그리고 카고 낚시를 아주 뭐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카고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낚시대가 필요하죠. 카고 낚싯대는 보통 이제 2호대 이상을 사용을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요 낚싯대는 천류에서 나온 바주카 카고라는 낚싯대인데, 사양은 2.25-45 또는 뭐 48, 45, 48은 길이를 뜻합니다. 뭐 4m 50이나 4m 80, 요런 뭐 카고 낚싯대를 뭐 전용으로 나온 카고 전용으로 나온 낚싯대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릴 같은 경우는 보통 뭐 4000번, 5000번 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요거는 뭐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줄은 semi floating, 살짝 깔아앉는 줄 4호나 5호를 원줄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카고 장비는 뭐 대와 릴이 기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바늘하고 목줄인데, 뭐 바늘은 여기 5호, 그리고 목줄은 3호, 요거를 평균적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카고 낚시에 필요한 게 뭐냐 하면은 카고가 있어야 됩니다. 카고. 그리고 요 편대입니다. 카고 낚시를 채비를 할 수 있는 편대가 있어야 되고, 요렇게가 기본이 되면 카고 낚시가 가능합니다. 카고 낚시를 하는 방법은 요 채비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카고왕 줄편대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채비가 이제 만들어져서 나옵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외바늘, 쌍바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비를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면은 외바늘 같은 경우는 도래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에다가 원줄을 묶고 여기에다가 카고를 달고, 여기는 이제 도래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목줄 바늘을 달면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쌍바늘이라고 되어 있는데, 쌍바늘은 밑에 부분에 이제 도래입니다. 도래를 이렇게 삼각 도래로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은 끝이 이렇게 삼각 도래로 되어 있습니다. 삼각 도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목줄을 두 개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늘을 이제 목줄을 두 개를 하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쌍바늘 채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채비는 간단합니다. 보시다시피 카고왕 줄편대 기둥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여기에다가 요 도래를 열고 핀도래를 열고 카고만 밑밥을 담은 카고 망을 이렇게 달아주시고, 여기 밑에 도래에다가 목줄하고 바늘만 연결을 해주시면 채비가 끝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밑밥입니다. 이제 밑밥을 어떻게 이제 편하게 담느냐, 이게 좀 오늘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인데, 제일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요놈 숟가락, 카고 낚시에서 필수죠. 숟가락 하나가 꼭 필요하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세 가지를 요 밑밥통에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카고 컵입니다. 밑밥, 카고망을 이렇게 아주 편하게 이제 담을 수 있는 카고 컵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데, 요 세 가지를 이렇게 밑밥, 지금 밑밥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밑밥 통에다가 이렇게 미리 이렇게 거치를 다 해두고, 자, 하나 한번 그냥 제스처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밑밥을 보통 기존에는 밑밥을 담으려고 하면 이 손으로 이렇게 열어서 밑밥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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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에 막 다 묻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아주 편하게 해서, 자, 손을 안 묻히고 이렇게 해서 카고 컵을 딱 잡고, 미리 뚜껑 딱 엽니다. 그래서 밑밥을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딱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딱딱 미리 담아 두시면 카고가 올라왔을 때, 이렇게 미리 밑밥이 담겨 있는 요 카고 망만 바로바로 교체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편하게, 카고 컵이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고 낚시를 조금이나마 이제 편하게 하는 이 소품인데 받침대입니다. 받침대. 보통 카고로 하는 곳은 뭐 선상이나 선애기 또는 뭐 뗏마 요렇게 이제 주로 이용을 하는데, 선상 같은 경우는 받침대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장비만 들고 가시면 되는데, 선애기나 뗏마, 요런 걸 탈 때는 받침대가 이렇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배에, 자, 예를 들어서 받침대가 없으면은, 자, 요렇게 보면은 선상 파이프 홀더라고 제품이 따로 판매를 합니다. 선애기를 타면, 요렇게는 선애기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까지는. 그러면 이제 받침대가 필요하죠. 받침대가 요렇게 판매를 합니다. 뭐 하나에 10,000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배에 설치가 되어 있는 받침대에다가 홀더에 이렇게 받침을 하나를 이렇게 딱 꼽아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한 가지죠. 보통 낚싯대, 카고 낚시를 할 때는 두 대, 두 대 정도를 기본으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하나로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받침을 두 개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쌍받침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뭐 흔히 쌍포라고도 하는데 받침을 두 개를 할 수 있는 또 이게 또 판매를 합니다. 요거는 뭐 가격이 한 12,000원 정도 하는데 배에 설치되어 있는 홀더에다가 이렇게 쌍받침을 하기 위해서 쌍포 받침을 이렇게 딱 설치를 해주고, 자, 안 움직이게 딱 쪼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딱 쪼아주고, 자, 그리고 받침대 하나, 낚싯대 하나를 거치를 했죠. 이런 식으로. 자, 하나를 거치를 하고, 자, 또 나머지 한 대를 또 거치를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딱 하면 저희가 흔히 이제 쌍포인데, 자, 요렇게 딱 하면은 한 번에 이 낚싯대, 카고 낚싯대 두 대를 거치를 해놓고 이렇게 편하게 보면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게 이제 선상에 뭐 기존 이제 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낚싯대를, 카고 낚싯대를 두 대를 이런 식으로 이제 거치를 합니다. 그러면 두 대를 뭐 각도 조절도 되고요. 뭐 위아래 뭐 다 되고 수평되고 하니까 요렇게 해서 아주 간편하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카고 낚시를 하기 위해서 카고 낚싯대 필요한 거는 뭐 2호대 이상으로 두 대, 그리고 릴은 뭐 한 4000번이나 5000번, 그리고 원줄은 뭐 4호나 5호 semi floating, 그리고 이제 목줄은 보통 3호 이상, 바늘은 5호 이상, 요렇게 뭐 평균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지금 카고 낚시에 필요한 뭐 꼬임이 좀 없는 카고왕 뭐 줄편대 또는 또 이제 손에 이렇게 밑밥을 이렇게 묻히지 않고 사용하는 카고 컵, 이렇게 뭐 제품들이 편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선상에서 또는 뭐 이제 뭐 선외기에서 편하게 이렇게 카고 낚싯대를 두 대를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뭐 받침대, 쌍포, 이런 거 미리 알고 카고 낚시를 준비하시고 가시면 아마 카고 낚시를 뭐 남들보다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조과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를 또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고성 싸다낚시 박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